여러분 안녕하세요. 자칭 멘탈 헬스 디자이너 하투빠입니다. 편하게 공감 디자이너라고 불러주세요. 저에 대한 간략한 소개를 적어보았습니다. 오늘 우리의 소풍 일정이에요. 그럼 지금부터 이에스티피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Go go go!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이에스티피에 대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에스티피는 수완 좋은 활동가형이고요. 친구, 운동, 음식 등 다양한 활동을 선호하는 사람들이죠. 열여섯 가지의 MBTI 성향 중 이에스티피에 대해 알아보기 전 엠비티아이에 대해 다시 한번 간략하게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아마 여러분들도 각자 좋아하는 과일이 있겠죠? 마찬가지로 모든 사람들에겐 각자 선호하는 심리적인 성향들이 있습니다. 이처럼 MBTI 검사는 여러분의 마음이 어떠한 심리적 특성을 선호하는지에 대해 알아보는 것입니다. 결국 결과에 대한 좋고 나쁨이 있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이 어떤 심리적 성향에 대해 더 편안함을 느끼는지를 살펴보는 것이라고 할 수 있죠. 예를 들면 과일은 맛과 향이 다양하죠. 그리고 어떤 것이 더 맛있는지는 절대적인 것이 아니라 개인의 취향에 따른 상대적인 선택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각자의 선택에 대해 좋고 나쁨을 따지지 않고 개인의 취향으로서 존중해줍니다. MBTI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편안함을 느끼고 선호하는 심리적 성향이 존재하는 것일 뿐 그것에 좋고 나쁨은 없습니다. 그래서 각자의 성향을 존중해 주어야 하는 것이죠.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엠비티아이의 열여섯 가지 유형 중 이에스티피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성격 유형은 내향적 사고를 지닌 외향적 감각입니다. 관대하고 느긋하며 어떤 사람이나 사건에 대해 별로 선입관을 갖지 않으며 개방적입니다. 자신과 다른 사람에 대해 관용적이고 이를 있는 그대로 바라보고 받아들이죠. 그래서 갈등이나 긴장 상황을 잘 무마시키는 능력이 있습니다.
꼭 이렇게 되고 저렇게 되어야 한다는 규범을 적용하기보다 그 상황에 적응하려고 하고 누구나 만족하는 해결책을 모색하고 타협하고자 합니다. 현재에 초점을 맞추어 현실을 있는 그대로 보기 때문에 현실적으로 발생하는 문제를 해결하는 데 뛰어난 능력을 발휘하기도 합니다. 진로 및 업무 스타일입니다. 친구, 운동, 음식, 다양한 활동 등 오감으로 보고 듣고 느끼고 만질 수 있는 생활의 모든 것을 즐기는 유형이죠. 특히 이 유형은 그 상황, 그 순간에 무엇이 필요한지 감지하며 많은 사람들을 쉽게 기억합니다. 예술적인 멋과 판단력을 지니고 있으며 연장이나 재료들을 다루는 데 아주 능숙하죠. 개인의 느낌이나 주관적 가치의 기준을 두고 결정을 내리기보다는 논리적, 분석적으로 이를 처리하는 편입니다. 읽고 쓰는 것을 통해 배우기보다 직접적인 경험을 통해 배우는 것을 선호하는 유형이죠. 이들은 추상적인 아이디어나 개념에 대해 흥미가 없습니다. 현실성, 행동과 적응력이 요구되는 직업에 적합합니다. 예를 들면 엔지니어링, 경찰직, 요식업, 신용조사, 마케팅, 건강공학, 건축 생산, 레크레이션, 분쟁 조정가 등이 있겠죠. 심리적 기능을 살펴보면 감각 기능인 S를 주기능으로 사용하고 사고인 T를 부기능으로 사용합니다. 이들은 감각 기능을 주기능으로 하여 외부 세계에 대한 다양한 경험을 선호합니다. 삼 차 기능인 감정 기능의 개인적 가치에 근거하기보다 부기능인 사고 기능의 논리적인 분석에 의해 결정을 내리죠. 그러나 이들은 사고 기능은 강인함과 인내력이 요구되는 상황에서는 제한을 받습니다. 이들의 열등 기능인 직관 기능은 억압되기 쉬우며 추상적인 아이디어, 영감, 이론 등을 소홀히 하기 쉽죠. 또한 어떤 내용이 경험에 의해 검증되기 전까지 신뢰하지 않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들은 삶을 매우 즐기며 주변 사람들에게 좋은 친구가 되죠. 물질적인 소유를 좋아하기 때문에 그것을 얻기 위해 노력하는 편입니다. 자기의 가치관이나 자신의 행위의 기준을 두고 삶의 방향과 목적을 강화하기 위해 삼 차 기능인 감정 기능을 개발할 필요가 있습니다. 만약 자신의 가치관이나 자기 주장을 펴기 위해 필요한 끈기와 인내력이 요구되는 판단 기능을 개발하지 못할 경우에는 즐거운 시간을 갖는 데만 주로 집착하게 되는 위험 또한 있습니다.
주의하고 개발할 점입니다. 끈기와 인내 그리고 의지를 조금 더 키울 필요가 있죠. 즉흥적 행동에 지나치게 의존하는 경향이 있으며 사전 계획 없이 일을 벌이는 경향이 있으므로 마무리를 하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물질의 즐거움에 집착하기 쉬우므로 그 즐거움의 이면을 볼 수 있어야 합니다. 최상의 상태는 선호를 지닌 사람들은 에너지가 풍부하고 활동적으로 문제를 해결하며 주변에서 벌어지는 변화를 요구하는 상황에 창의적으로 대응합니다. 이들은 규칙이나 표준 절차를 좋아하지 않고 현존하는 시스템을 새로운 방식으로 사용하는 것에 관심을 두는 편입니다. 이들은 어려운 것도 쉽게 해결할 방법을 개발해내고 즐겁게 일할 수 있는 분위기를 만들죠. 이들은 융통성이 있고 적용을 잘하며 발명을 좋아하고 정보에 능통합니다. 갈등을 함께 풀어갈 수 있는 좋은 팀 구성원이기도 하죠. 이들은 삶의 묘미를 더하고 그 순간을 즐기기 때문에 행동을 함께하는 인기 있는 동반자입니다. 성격 특징을 살펴보면 우선 자신의 주변에서 벌어지는 모든 일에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활동, 음식, 옷, 사람, 집 밖의 일, 그리고 새로운 경험을 제공하는 모든 것들이 이에 해당합니다. 이들은 앉아서 연구하거나 책을 읽기보다는 행동을 통해서 더 많은 것들을 배우기 때문에 상황에 뛰어드는 경향이 있습니다. 또한 자신이 행동한 만큼 배우고 많은 정보를 받아들이는 자신의 능력을 신뢰하죠. 그러므로 다음을 좋아합니다. 관찰이 예리한, 실제적인, 현실적인, 직접적인 경험을 포함하는 행동들. 그리고 논리적인 부-, 분석과 원인을 토대로 결정을 내립니다. 그리고 상황이 매우 곤란해지면 이들은 강인해집니다. 논리적인, 이성적인 문제 해결자, 솔직한 평가하는, 그리고 순간의 욕구들을 바라보는 전문가들이죠. 그리고 그것들에 빨리 반응합니다. 더 나아가 이들은 무엇을 판단하려 하기보다는 융통성 있게 다루기를 좋아합니다. 또한 자신이 가지고 있는 해야만 하는 것을 강요하기보다는 자신의 스타일에 맞는 만족스러운 해결점을 찾고 나름대로의 방식으로 일을 처리하고자 합니다. 다른 사람들은 이들을 어떻게 보느냐 하면 인생을 예술로 살아가는 사람들이죠. 이들은 인생을 사랑하고 인생 안에 자신을 파묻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이들의 열정적이고 재미있는 모습을 좋아하죠. 이들은 행동을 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이론이나 글로서 알려주는 지침을 싫어하죠.
비록 이들은 자신과 관련된 일들이나 처음 시도되는 일들을 잘 처리할지는 모르겠지만 전통적인 학교 체계는 이러한 선호를 가진 사람들을 힘들게 만들기도 합니다. 다른 사람들은 일반적으로 이들을 다음과 같이 봅니다. 사교적이고 즐겁고 자발적이고 모험적인 위기 수용자, 그리고 활동적인 분쟁 해결자로 말이죠. 그럼 오늘 살펴보았던 내용들을 간단하게 키워드로 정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성격 유형입니다. 관대하고 느긋합니다. 개방적이고 관용적이며 선입관을 갖지 않습니다. 갈등을 무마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고 상황에 잘 적응하며 문제를 해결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죠. 진로 및 업무입니다. 생활을 즐기고 기억력이 좋고 예술적인 멋을 알고 있으며 도구를 매우 잘 다룹니다. 논리적이고 분석적이며 현실적이죠. 심리 기능입니다. 감각 기능과 사고 기능을 사용하고 논리적인 분석을 즐기며 삶을 즐깁니다. 좋은 친구가 되고 물질을 소유하는 것을 좋아하죠. 반면에 주의하고 개발해야 될 부분도 있습니다. 끈기와 인내가 필요하고 지나치게 즉흥적인 부분도 있습니다. 모든 일을 마무리 짓기 위한 노력이 필요하고 의지력을 강하게 만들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사전 계획이 없기 때문에 일을 미리 계획하는 연습을 하는 것도 필요하죠. 최상의 상태일 때 에너지가 풍부하고 활동적 문제 해결을 보여주며 창의적인 대응을 합니다. 해결 능력이 강점이고 융통성이 있으며 적용하고 발명하고 다양한 정보들을 매우 잘 취급할 수 있죠. 성격적인 특징입니다. 주변에 관심이 많고 상황에 뛰어들기를 좋아하고 자신의 능력을 신뢰하고 있으며 매우 현실적입니다. 그리고 솔직하고 평가하기를 즐기죠. 다른 사람들은 이들을 이렇게 바라봅니다. 사교적이고 즐겁고 자발적인, 모험적인, 그리고 위기 수용자이며 활동적인 사람이라고 말이죠. 오늘은 엠비티아이의 세 번째 유형 이에스티피에 대해서 살펴보았고요. 이들의 여러가지 특징과 각 영역별 주요 키워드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엠비티아이에 관한 흥미롭고 재미있는 주제를 가지고 오겠습니다. 여러분의 삶에 세잎클로버의 행복과 네잎클로버의 행운이 가득하길 바라며 지금까지 공감 디자이너 하투빠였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안녕!